자, 이제 두 번째 챕터로 넘어갈게요. 아, 두 개씩 붙일 때 이렇게 붙여서 하면 되겠다. 두 개를. 좋은 생각이군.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두 개를 겹쳤어요. 그래서 좀 더 풍성하죠. 그래서 얘는 끝에 붙일 거예요. 끝에. 끝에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. 눈을 감아주시고요. 야, 왜 그래? 빨리 묻으라고. 짜증나. 그래, 이렇게 붙을 거면서. 그리고 여기 약간 앞쪽에 한 두 개 정도 더 붙여줄게요. 왜냐면 너무 안 되겠다. 새 거를 뜯어야 될 것 같아. 너무 너무 없어. 너무 숱이 없어 보여. 너무 이게 얇고 연해가지고 색깔이. 아, 포인트를 줘야겠어. 아이고, 나 오늘은. 자, 요걸로 제가 포인트를 줄게요. 일단 얘를 2등분을 해주세요. 2등분. 2등분, 2등분. 나가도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오늘도 역시 두 개씩 붙이네요. 난 처음부터 그냥 두 개를 겹쳐서 붙여야겠다, 그죠? 그러면 시간이 훨씬 단축이 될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. 눈을 감아서 붙이면 훨씬 편해요, 여러분.
뭐야? 뭐야? Wait a minute. 맞나, 이쪽? 이렇게, 응? 이렇게 맞나? 맞아. 자꾸 손에 붙으려고 그래, 씨. 야, 내려가. 왜 자꾸 올라오니? 자, 훨씬 티가 나기 시작했죠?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또 약간 공간이 있어. 그러면 잘라둔 아이 중에 하나를 긴 애를 붙여야 돼. 긴 애를. 야! 왜 그래? 그래, 이렇게 잘 붙을 거면서 앙딸은 이렇게 붙여주세요. 굉장히 자연스럽고 되게 예쁘게 붙여졌죠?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또 붙여줄게요. 이쪽도 이렇게 길고 넓은 애로 가운데를 또 이중으로 붙여주겠습니다.